공식입장 혜리, 신동엽, 박나래, 문세윤과 tvN 놀라운 토요일 MC 발탁. 걸그룹 걸스데이 혜리가 tvN의 토요 예능 엠씨로 나섰다. 이십삼 일 소속사 드림티 엔터테인먼트는 혜리가 tvN 새 예능 놀라운 토요일의 여자 엠씨로 발탁됐다고 밝혔다. 놀라운 토요일은 코미디 빅리그, 에스엔엘 코리아 등을 담당한 박성재 피디가 연출을 맡았으며 여러 코너로 구성되는 주말 버라이어티 프로그램이다. 전국 인기 시장 속 대표 음식을 걸고 멤버들이 미션을 수행하는 모습과 다양한 코너로 즐거움을 선보일 예정이다. 방송 후에도 다양한 코너를 지속적으로 공개하며 tvN 주말 예능의 한 축으로 안착시킬 계획. 오는 사월 첫 방송 예정이며 혜리 외에 신동엽, 박나래, 문세윤과도 토요일 저녁을 책임진다.